나는 세상에서 내가 제일 바보 같다고 생각했다. 진짜 바보들을 만나기 전까지. 장래희망이 대통령인 태정이는 공부를 잘한다.
전국 12등을 했다. 전국. 와서!
성적 떨어졌어. 4시간만 자야지 4시간 자서 그렇잖아, 이 새끼야.
우리 외갓집 방울이 알지? 내가 우리 집에 방울이 입양하자고 그랬는데 엄마 아빠 전부 반대하셔.
이 새끼가 제일 빡발이다. 방울이 소잖아. 이상하게도 나는 우리 학교에서 제일 웃긴 사람이다. 왜 웃는 걸까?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. 개그맨 시험을 봐야 되려나.
너 진짜 소질 있다니까?
선한 눈망울을 가진 금복이는 독실한 불교 집안이다. 금복이의 주장에 따르면 이것도 일종의 열반의 경지라고 하던데 눈을 뜨고 자는 스킬을 마스터했다. 뉴페이스가 등장했으니까 소개를 하자면 이것은 이것이다.
나 생명체인데 그냥 이 X는 어때? 생명체는 어때? 이 생명체 X.